우리 목사님들께서는 이제 안수하는 시간인데 앞으로 좀 나와 주셔서 안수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사님들은 앞으로 좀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목사님들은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어, 전부 다 다들 나와 주세요. 다들 나와 주셔서 예, 예, 예. 아, 빠짐없이 이렇게 해서 다들 예.
그쪽 사진 찍을게 좀 옆으로 가요.
예, 사진 좀 찍게 좀 자리를 비켜주시고요. 어. 우리 어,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교회와 주의 종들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뜻대로 주의 종들을 부르시어 그동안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거쳐 오늘 거룩한 목사 임직 예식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제십 회 미동부 노회가 주관하는 임직 예식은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경륜에 따라 하나님의 종으로 세움을 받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기도하옵기는 이 시간이 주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종으로 선택받은 맛디아처럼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부름에 응답하는 평생 기억나는 첫사랑을 경험하는 살아있는 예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안수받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 주님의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능력을 주시어 담대하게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주신 소명을 즐거움으로 끝까지 변하지 않고 감당하게 하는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믿고 이 믿음을 굳게 붙잡고 충성하게 하옵소서. 주여, 기도하옵기는 맡겨진 목양 속에서 한 영혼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끝까지 사랑하며 주님의 제자로 삼는 주님의 모습을 닮게 하옵소서. 이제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노회의 권위로 김주연, 이강안, 유정신, 정금희 씨에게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합니다. 이들에게 마음과 영적인 눈을 밝혀주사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보여주시고 이미 주신 기업과 영광의 풍성함을 감사하며 이제부터는 닥치는 고난은 복음을 위한 아름다운 고난임을 기억하며 즐거움으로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